삼중 계약 전세 사기, 민사 소송 절차는 무엇인가요? 삼중 계약으로 인해 전세금 반환 피해가 발생한 경우 우선 피해 사실과 계약 내용을 명확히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확보해야 하며 계약서, 통장 입금 내역, 문자 카톡 메시지 등 모든 관련 증거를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후 관할 법원에 민사소송을 제기하여 전세금 반환을 청구하며 소송 단계에서는 청구 취지와 원인, 손해액 산정 등을 명확히 기재해야 합니다. 특히 다수 피해자가 존재할 경우 소송 전략을 공동 대응으로 구성하거나 우선순위 확보를 위해 가압류 등 임시 조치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 없이 진행도 가능하지만 삼중계약으로 인한 이해관계 복잡성과 해외 소재 임대인, 자금 회수 가능성 등을 고려하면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증거 수집, 소장 작성, 전략 수립 및 집행까지 체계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